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길막 당할 일 없는 휴경지 전답으로 전기는 50m 거리이고 진입과 정비하기 쉬운 국유지 구거상에 기존의 짧은 경작로가 있는 땅입니다. 구거를 정비해서 40m만 올라가면 수풀이 우거진 휴경지 상태를 볼 수 있고 완만하고 넓은 군유지가 접하여 있습니다. 지적도를 보시면 이해가 쉬운데요. 이 땅의 근거리까지 도로와 전기가 있어 비용 절감되며 보은읍까지는 5km로 멀지 않네요. 이 땅 옆에는 골프장이 있어 심심하시면 한 번씩 다녀오기 쉽고 앞에서 보았던 건물이 있는 땅은 경매가 진행되었다가 취하된 듯합니다. 이곳에서 보은 군청까지 6km, 고속도로 해인IC까지는 13km로 서울 캬바레에 가서 발바닥에 물집 잡힐 정도로 놀러가기도 쉽고 청주시청까지 40km 거리이네요. 주변에는 골프장과 보은읍이 가까우며 대전과 수도권의 접근이 용이한 위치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900m를 올라가면 도착하며 약간 떨어진 곳에는 한우 축사가 있는 한적한 숲속의 땅이네요. 2차선 도로에서 올라가는 중간의 전경이고요. 저기 보이는 건물 앞까지는 도로가 잘 되어 있으며 오른쪽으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너비가 6m인 완만한 국유지 구거의 전경으로 여기에 도로 개설과 배수로를 정비하시면 숲속의 아담한 이곳에서 동물 키우면서 완만한 군유지도 내 땅처럼 활용하며 즐길 수 있겠네요. 온라인 온비드에서 진행되는 보은군 보은읍의 전답 두 필지 783평입니다. 감정가는 4,600만원으로 평당 59,000원 정도로 3월 19일에 최초 공고되어 5월에 진행되는 공유인 없는 개인 소유의 땅입니다.
제시외 물건 등의 특이사항은 없으며 분묘는 현재와 과거 사진을 보아도 없어 보이지만 접하고 있는 군유지에는 분묘가 몇 기가 보이네요. 채권은 대부분 세금 체납으로 보이는데요. 입찰 일주일 전부터 공개되니 그때보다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토지 이용계획의 내용으로는 먼저 밭 한 필지는 계획관리지역과 성정관리 계획구역으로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입니다. 다음은 노원 한 필지인데요. 역시 계획관리지역으로 동일하네요. 가축 사육 제한은 작년에 개정되어 일부 제한 700m를 저촉받는데 어허 이상의 주거시설로부터 700m 내에서는 염소, 양, 말 등은 사육 제한된다고 나옵니다. 이 땅에서 반경 700m 내에는 마을의 일부들이 포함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보시지요. 이 경우에는 90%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고 나오며 완화 조건으로 만약 주거시설의 250m 밖에서 염소 양말을 사육할 수 있는데 역시 90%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코딱지만한 땅에서 가축 키우려다가 많이 힘드시겠죠. 힘 안 들이고 뭘 키울 수 있는지 없는지 같이 봐볼까요? 사육 제한을 적용받지 않는 경우로는 신고 대상 미만의 배출시설에서 사육은 가능하다고 하는데 뭐가 가능할까요? 대략 60평 미만의 염소, 양, 사슴소, 닭, 오리, 방목 사육시설에는 50마리 미만의 염소, 양, 사슴, 1500마리 미만의 닭오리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경사도는 밭과 논이라서 당연히 완만하고 모양도 나쁘지는 않은 남동향인데요. 건물은 이 땅 안에 신축하고 마당과 정원으로는 국유지와 군유지를 활용하시면 될 듯하네요. 이 지도를 잘 보시면 오른쪽 군유지상에 노란 화살표 위치의 분묘 여러 기가 있어 보여 다소 활용성은 낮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기도 하며 아래 건물과 중간에 이 땅과 같은 소유주로 예상되는 사유지 답 426평도 고려해보아도 되겠습니다. 접하고 있는 군유지 4만 평을 보기 좋게 옆으로 돌려서 보면은 대부분이 완만하고 전답도 있어 내 땅처럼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넓어 보이네요.
표고는 200m이고 방위는 남동향이며 2008년도 이전부터 휴경되어 굵은 활엽수가 자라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의 위성사진으로 노란 화살표에서 이 땅으로 진입하는 길의 흔적이 보이며 여기가 명당 자리인지 더 위쪽에는 아쉽게도 관리되고 있는 분묘들이 있네요. 이 땅과 주변의 군유림에서 재배 최적은 바암나무가 가장 잘 자라고 두으릅 고음취 더어덕 도라지 호우두 산초나무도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온비드에서 2회 이상 공동, 대리 입찰 가능하며 차순위 매수 신청도 가능하겠습니다. 온라인 온비드에서 5월 12일에 1회차로 평당 6만원에 시작되어 매주 1회씩 팍 팍박주 우우 경감되며 진행됩니다. 마지막 일정은 7월 14일에 평당 6,000원에 계획되어 있네요. 앞에서 같이 살펴본 부분들도 참고하시고 임장하여 세밀한 점검이 필요합니다. 작지만 알차게 활용할 수 있는 땅, 좋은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불안정한 시기 좀 더 버티시고 함께하는 이들과 작은 기쁨도 나누며 응원하는 강건하신 분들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